자, 붙어요. 한태장. 자, 여기 길 없어. 나오게 돼 있어. 여기 길 막자. 저기 나오게 돼 있거든. 여기 길 막아. 자, 스턴 대기. 카텍 할 거야. 카텍. 기다려. 턴 준비. 그렇지, go! 턴 계속 턴 걸어, 턴 걸어, 턴 걸어, 계속 턴 걸어. 턴 계속 걸어. 한 번 더, 한 번 더 칼. 까비. <laughs> 아, 서치.
어, 야,
찾아, 찾아. 상계에서 찾아. 찾았다.
파티?
딜 넣는 중.
예,
최대한 딜 넣을게요. 단테가 몸빵하기도 좋다. 바로 딜, 바로 딜. 바로 딜로 와서 그냥. 쟤 어디 가냐, 쟤.
이렇게.
지금 형 줄게. 나는 프리 딜 할게, 프리 딜. 금방 잡아, 이거. 그냥 딜러 그냥 무시해.
동리도 왔다. 다 온다.
타겟만 잘 풀면 돼. 그렇지.
파티 갔다.
그냥 딜러 다 잡았어, 어차피.
빨,
좀만 더 다 잡았어. 컷. 후굴.
뭐 없어? 나온 거? 다 먹었냐, 우리가?
베르. 뭐 먹었지? 아, 야, 무슨 본토보다 그지야, 보스가, 월드 보스가. 희귀 하나 먹었네, 희귀. 얘네 지금 수준이 우리가 뮨 받으면은 충분히 밀 수 있을 것 같아.
고.
형이 먼저 올라가요.
제가 먼저 가요?
Go! 하나씩 찍어. 쫄 거 없어. 하나씩 찍어, 아무나.
없는데?
정말 찍어, 아무나.
8층인가?
8층.
8층 8층.
8층, 8층. 나 레오 치고 있어, 레오. 다이. 다음. 이거 원거리 쳐, 원거리 11시. 간이 원거리.
직 말고 그냥
9시 쪽에. 내가 치고 있어, 원거리 그냥.
징 찍고 있어. 징 찍어놨어.
다 이거 밀기 다 밀겠다, 이거 그냥. 다 패. 다 으스러게 된대, 이거.
야, 뭐 피가 안 달어.
퐁퐁이 형 오늘 순회 올려서 5%야, 지금 55%야.
진짜 어스리기들이다.
얘네 법사 왜 안 쓰냐, 퐁퐁이 형. 야, 바쁘냐?
야, 바쁘면 안 죽어.
바쁨 치는 바쁨.
야,
다이, 다음.
가져.
찌리찌리.
찌리찌리 뺑뺑. 졸라 재밌네, 이거, 이 새끼들. 야, 조신하게 뭐하냐, 여기서 조신하게.
야, 13 하지마.
14, 14, 우리 쪽, 우리 쪽.
나야 나야 나 13 나야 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우리 6명인데 애들 왜 배려했지?
왔다.
오케이. 하나 찍어, 또 찍어.
집중. 아,
이거 우리가 이겨. 꿀 꺼서 쳐, 계속. 정말 빠르게, 빠르게 징.
일단 뭐 치는지 일단 얘기라도 해줘.
다이, 다음. 다음.
찌리시 치고 있어, 찌리시.
형은 안 맞춰, 그냥.
나 아무나 칠게.
형은 안 맞춰, 그냥. 아무나 쳐, 그냥 아무나 쳐. 난 법사 칠게. 아무나 쳐.
야, 레오 이번에.
레오.
우리 아무나 쳐. 우리 격수, 아무나 쳐, 격수. 빨리 쳐야 돼, 빨리 쳐야 돼.
네.
부페령은 그냥 법사만 쳐줘, 원거리랑.
대충 뒤에 있는 놈 치고.
귀인이만 쳐줘. 홍콩의 앱솔 중이야, 지금. 빨리 쳐줘야 돼. 다이, 다음.
뭐야?
또
홍영 치는 거, 홍영 치는 거.
어,
블루 여기, 블루 여기. 블루만 저기 들어가시, 다시 입구 쪽. 홍영 바로 올라와도 돼, 지금. 우리 서치할 인원이 없어, 아쉽다.
8층 서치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비비고?
자, 우리 들어가자. 서치하자, 이제.
그리고 3층에 지금 PK 애들이 왔다.
하, 이 새끼는 3층 내려갔어?
3층 내려왔어.
개웃기네.
<laughs> 3층 왔어.
야, 니들 3층 내려갔다고, 지금?
3층 왔어.
자, 우리 3층 가자, 한번. 벨.
좀 받고 갈게요.
윤
고, 3층 고. 다 죽여, 다 죽여.
가운데 매트!
다 죽여야 돼. 못 써, 못 써.
다 죽여, 일단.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일단. 다 죽여. 다음, 빠르게. 조랭이 떠, 다음. 일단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거. 다 밀어야 돼. 다이, 다음. 홍영 죽었다, 씨. 빨리 밀어, 눈이 동안.
뭐지?
다음.
어머.
레오 왔어. 뮨 깼어. 잠깐만, 나 보스 발견한 것 같은데?
빠르게.
불행이, 번호. 야, 아까보다 좀 빨리 안 죽는다, 애들이.
저 빠졌어요, 지금. 나 보스 위치 파악했어, 지금. 보스 어디 있는지. 좀 싸우고 있어봐요.
오케이. 원통에 애들 왔나봐.
보스, 자, 우리 다 지금 뛰어. 3시로, 3시. 3피 보고 와.
보스인데 싸워도 우리가 유리하긴 하겠다, 그지?
에, 여기 보스 발견했다, 애들. 빨리 와, 지금.
오케이, 가는 중. 존나 뛰어가는 중. 야, 여기서 빨간 거 먹으면 존나 재밌는 거야.
아, 여기 문지기 한 명 있었네. 일로 와. 뱀파 내과 임마 다이. 뱀파 치는 중.
한 명 쫓아왔는데 얘 죽여볼까요 그냥? 약한 것 같은데.
그냥 와요, 그냥. 빨리 와. 싸우기 좋게 보스를 어디 구석에 넣어야겠다.
뭐야?
여기 형 일로 들어와 싸울 거여서 보스 잡아 그냥.
한 명 저 쫓아오고 있어요.
오케이. 금방 잡거든요. 자꾸 8층 가야 돼 우리.
한 명 그거 조져버려, 애풍아.
그냥 조져버려요?
어.
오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어로 끌고 잡으면 돼. 다 잡았어 이거.
아, 그러면 얘 싸고 있을게.
쟤네 위치도 모르나봐. 자, 인형 떨어질 수 있어. 인형 이상한데 인형.
아, 애들 왔다. 한 마리.
그냥 잡아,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아, 그럼 가야겠다, 민주로.
그냥 잡아 그냥. 다 잡았어. 봐, 방 안에 가두니까 애들 못 들어오잖아.
자,
얘들아, 이상하다. 왜 안 들어와지지? 못 들어와 이것들. 애써 주고 길 막아 그냥. 그렇지, 토글.
거지야, 거지야.
이거 배라지 마요. 이제 죽일 거야 애들.
아, 오케이.
하나 찍어 애들. 배란 애들 뭐냐? 다 죽여 그냥.
이름 찍었어.
오, 나 죽다.
미래 침중.
다이. 다음 신화요정.
하나,
응?
자, 베라하고 회복신녀 비와서 피 채우고 다시 8층 갈게요.
8층.
8층 존나 있다.
아, 이번에는 그냥 뚫고 들어갈게요.
오케이.
응.
자, 들어가. 얘네 보스 썼나보다. 없어. 8층 찾아야 돼. 뭐 찾아야 돼 이제. 마지막 멘트다.
야, 뭐 막.
원통이 있나?
아, 제발.
어?
여기 원통
잡았다,
아,
있다.
잡았다.
원통으로 와. 원통. 여기서 싸우자. 다 죽이자 애들. 다 죽이게. 징 찍어줘. 다이. 다음.
아이,
금수 다음 다이.
아이,
추풍낙엽이다. 클라.
오, 오, 베르. 여기 투사가 있어갖고 마법을 못 쓰고 있어.
아, 맞네.
찌리, 찌리,
투사 하면 있긴 해 여기.
찌리, 찌리 찍어서 찌리.
아, 투사 쳐야겠다. 투사. 투사 얘가 그거야.
징, 징.
지금 보고 있어.
투사 죽였어. 안 꽐라 이 새끼.
다시.
배려했어, 배려했어.
이거 다 밀겠다 우리가. 다 원거리 7시 원거리. 에이스.
개거미로 다시 검.
다이. 백검 치는 중. 나이스. 광역 신화턴 좋아. 공포 훈련한다 애들. 다음.
앞으로, 앞으로.
너 애들이 니들 지금 칼이 느려. 빨리빨리 쳐야 되는데.
다시 배우.
레오 치는 중. 외창선 새끼.
그치?
번호.
꺼너. 깼어. 가. 아까비. 아우.
아, 맞네.
애들이 클릭을 못해.
야, 인원 저렇게 많은데 지금 이걸 우리가 미는 것도 이거 웃겨 이거. 얘네 여기 몽골족이 모여있다 이 새끼들 여기서.
<laughs>
<laughs> 인원이 적진 않아. 근데 이거 다 밀 것 같아 싸우면은. 뭘 카텍 쓰고 있어 뒤질라고 임마. 어? 죽고 싶나 임마. 어? 베르 새끼들.
응? 지금 뭐 어떤 상황이야? 내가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아, 저 그냥 혼자 일찍 미리 올라와서 애들 그냥 하나씩 잘라버리려고요.
오케이.
혼자 다니면 위험하지. 술 먹고 길 잃었냐 꽐라야? 윤보 한 번만.
형 닌쟁이랑 파티하면 돼요.
얘 피도 안 나는데? 요정인데? 뭐냐?
아, 근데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윤인가 가나? 얘 죽이다가 간다.
잘 가요.
오케이. 신화요정인데 뭐 어설프다 얘 뭔가? 신화요정인데?
네가 이길 것 같아.
일로와. 도망간다 이 새끼. 야 가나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나? 바쁘나? 베레고
9층 가면 되지.
조신이 법사부터. 좀 많은데? 살짝 망 써주고 숨어있다가 배려하고 이러면은 위험하니까. <laughs> 형 9층 들어가서 애들 하나 잘라보자.
<laughs> 아니, 그래도
고!
도망가지 말고 그냥 들어가자.
그냥 쭉 들어와 형. 말 타고 따가닥 그냥 따가닥 들어와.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어, 씨.
형 벨 한번 해.
야, 뭐야? 왜 끌려갔어?
벨 한번. 벨 한번 했다 와.
이겼다.
스턴 브레이크. 오케이 좋아.
했어, 했어. 우와, 씨, 디버프 보소.
다그닥 다그닥.
따가닥 따가닥.
<laughs>
플래시를 다른 쪽으로 썼어.
일로와 이 새끼들아.
따가닥.
윤 깼고. 턴 뭐냐 이거. 장턴 뭔데?
아, 얘들 진짜 힘을 제대로 모았구나.
무섭다.
아니면은 우리가 깔끔하게 4층에서 있던가.
4층에 일단 발이 쓰고 있죠 그러면.
서치 발이.
서치가 낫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면?
서치 서치.
일단은 나 9시로 갈게.
저 3시로 갈게요.
형 12시 쪽으로 왔어.
일단 그럼 우리가 4층 보스 일단 먹자.
오케이.
잠깐만 지금 그 오케이.
내 자리, 내 자리. 뭐야 바로 그냥 굴러다니는데?
어디야?
1피. 화면 뭐 줄게.
어, 화면 보여줘.
여기 끝에 있어 여기.
오케이.
3시 쪽, 3시 쪽.
여기.
오케이. 거기 잡고 9층 가자.
뭐냐 여기 그냥 환영해주고 있어.
<laughs>
양팔 벌려가지고 닌쟁아 어서와 이거야. 존나 놀랬네. 씨, 뭐냐 이거?
야, 얼른 가서 먹자 야.
야, 이번에 빨간 템 나와라. 아닙니다.
그니까
템.
야, 이거 씨, 우리 야, 우리 여기 그 PK 해야 될 거 보스 엄청 많이 잡았는데 우리가 템이 안 나와가지고
야, 아인 좀 빨아. 아인 좀 빨아.
오늘 뭐 줄 모양인데 팔 벌리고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좋다 야.
<laughs>
<laughs>
<laughs> 어서와 이러고 있잖아.
<laughs>
끝내주는구만.
아이, 그지네.
컷이다. 에헤이. 야, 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맨날 이래. 이제 9층은 우리가 내부 들어가가지고 패자.
이럴
먼저 퐁퐁 형이 어글 끌어주면은 우리 빠져나가자.
일단 갑니다.
자, 들어가. 어글 끌어준 동안 들어가. 저 에소 풀림 형 배라고 우린 들어가서 안에 서치 않게 다 죽여 그냥.
간다.
통화 우린 상황 보면서 올라가자.
음.
자, 우리 올벨하고 한번 밀자. 회복신님 B로 와.
같이 밀까?
같이 와.
네.
고! 엄마 바로 찍어. 우리 파티 징만 봐.
오케이.
가자, 파티 징만 봐 그냥.
오케이, 바이.
다음 징.
음. 오우씨.
얘 뭐냐?
많이
다음 징.
배려했어요?
에이.
나도 베르.
나 싸우는 중.
잡았어.
싸워. 좀만 죽이다가. 자, 베르 한번. 다시 회복신 B. 형은 그냥 아무나 쳐요 그냥. 원거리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법사랑.
나 알아서 할게.
자, 9층 떴다. 자,
오케이, 가자.
고고고고.
9층 고! 한몽이는 집에 타. 위치 찾아, 위치.
오케이, 차는 중.
위치 찾는 게 중요해.
파스타. 여기 12시. 딜 중.
오케이, 1피.
야, 중립이 딜 중이다 지금 이거.
오케이. 징만 찍어놔줘.
오케이, 지금 딜 중이야. 야, 이거 우리가 먹겠다 야.
오케이.
일단 9시 쪽으로 데리고 갈게.
얍.
애들 9시 쪽으로 데리고 갈게.
민쟁아, 너는 여기 12시 쪽 토굴하는 것도 좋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지금 저 잡았어. 프리딜 중.
애들 9시 쪽으로 갔어.
잘 먹을게, 얘들아.
좋다.
얘 해커 뭐하냐? 야, 보스 떠 있잖아. 어디가 해커야? 보스 쳐야지.
들어가겠다. 입구에 애들이 안 움직이는데.
컷. 아, 뭐 또 그지야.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이 또 이 새끼다 야.
어떻게 해서 먹어. 공충 먹어. 아, 이거 중립도 같이 먹어. 좋다. 사이 좋다. 자, 카오 아자.
예, 좋다 좋다.
아자, 아자, 아자. 카오.
야, 애들 잡자.
다 죽여, 레오. 깔빨 애들. 다 징만 봐, 징만 찍어.
아, 아무나 찍을게.
다 찍어, 그냥. 싸우고 싸울 거야, 그냥. 다 죽여, 징만 봐. 다 이겨, 그냥.
올라와 봉아.
고고고.
다이, 다음.
오케이, 징만 봐. 미르.
왜?
아, 우리가 잡을 때마다 그지냐?
그러게요.
어?
아쁨이.
다 징만 찍어.
찍어, 찍어. 이 배려 같다 야.
야.
민이 없어서 지금.
윤 가고 있어.
배려해, 이제.
윤 가고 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laughs> 눈 가고 있대.
아씨, 나 죽어도 재밌어.
나 그지만 잡았다.
뭐야, 씨, 이거. <laughs> 다 죽여봐.
야.
나 다시 가서 싸울게. 버텨봐.
나 버티고 있어.
다시 가자, 우리 다 패자, 저거.
<laughs> 야, 뭐야.
야, 몇 대 몇이야 지금 이거.
야, 씨발.
말이 되냐 이거 지금?
<laughs>
야, 피가 차고 있잖아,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야, 씨. 야, 피가 오히려 차고 있어 지금.
야, 쟤네 다 도망가는 거야? 뭐야, 어디로 가, 쟤들.
길막 존나 하네, 진짜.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한 명당 몇 명씩 끌고 다니는 거야 이거.
<laughs>
다음 징 꽐라.
야, 꽐라.
아씨.
캔슬 갔다, 캔슬 갔다.
삐뽀.
어.
죽여! 새끼들아, 이 깡통 새끼들.
징만 찍어줘. 얘 슈터 뭐하냐, 슈터. 야, 슈터야, 뭐야 여기서.
까쁨이.
베르. 다 원거리 죽여야겠다, 원거리들.
다시 가는.
오케이, 원거리 좀 녹여줘. 나 몸빵하고 있을게.
야, 뭐야. 오우씨, 야, 원거리 무서워. <laughs> 물감 못 들어와.
원거리만 골라서 한번 쳐볼까?
아래로 아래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아래로 오래, 헌몽아. 민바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래로.
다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 지금.
뒤에 뒤에 여기 PK 땡땡땡.
응.
오케이, 팰게. 누나, 나 힐 좀, 나 싫어.
오케이, 민 들어왔고.
피 없어, 누나.
어, 오케이. 내가
바쁘마 이 새끼야.
자, 우리 올라가자. 합류해서 올라가자.
조심 들어갈게요.
나 지금 싸우고 있다.
보스 다 뺏기니까 허탈하지? 어? 허탈하시죠? 그러니까 싸우고 싶은 거야, 열받아서. 자, 이거 PK 블루 찍어.
대패.
베르.
오케이. 저거 원거리 찍어야겠다.
징 찍어줘. 알았어, 우리 합류했어. 에이스 봤어.
찍었어.
다이, 다음. 땅산이, 이렇게 깡통신 와.
깡통이. 바쁘면 이거 생존기 빠졌다.
풍경 분실.
바쁘이 봤어.
아, 풍경을 주면 안 되는구나.
찌리시.
삐뽀, 삐뽀, 다이.
B로, 나 B로 어,
다음.
뭐야, 없다.
오케이.
<laughs> 새끼들 내려가자, 이제.
야!
야, 실화냐 이거?
어디 갔어?
야, 무슨 엘리베이터 타고 왔다 갔다 하냐, 얘들아?
애들 어디 가?
씨.
애들 어디 가?
야, 이거 뭔 상황이냐 이거 지금.
이런 날도 온다.
아니, 저 빨래 개다가 달려왔다니까요. 뭐 하는 것 같길래.
<laughs>
아.
내려갈까요? 안 올 것 같은데.
아, 10층은 뭐 하러 다녔지?
사냥하자, 빨리 사냥. 사냥해.
좋아, 10층 가서 사냥하자.
신념 주면서 먹어야 돼.
10년 캐서 우리 오늘 10년 가야 돼, 오늘.
나 3층이랑 2층 있어. 1층은 하나 샀고. 어,
1층.
야, 너 뭔데, 정신, 야, 아이유냐, 뭐냐, 너 왜, 잠깐, 얘기 좀 해보자.
샀기.
잠깐만요.
어?
이야기 좀 합시다.
<laughs>
아이유세요, 혹시?
아이유세요.
<laughs> 이 새끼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아이유가 아니라, 아유, 이 새끼요. 아이유였구만, 어? 아유, 씨.
아이디팜은 국내 빅5사 결제 수단을 제공하는 유일한 게임 아이템 거래소입니다. 다이아가 필요할 땐 하트다이아.